안녕하십니까? 세상을 환하게 비추는 남자 조명감독 김태홍입니다. 85강까지 드라마 포커싱 하는 걸 했어요. 그리고 포커싱 한 거를 이제 부조종실에서 패치를 하는데 오늘 그 패치에 대한 얘기 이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요게 그 드라마 콘솔이에요. 요게 드라마 콘솔인데 기종은 뭐 마르모라고 이제 일제인데요. 방송사에서는 일제를 많이 쓰는 이유 중에 하나가 국산 콘솔은 좋은 게 별로 없어요. 왜냐면은 수요도 없다 보니까 잘 안 만들어내요. 그러다 보니까 일제 아니면 미제 이런 거 많이 쓰는데, 이 동양에서는 우리나라에서는 일제를 많이 써요. 일제가 좀 더 신뢰도가 미제보다는 좀 나은 것 같아요. 그래서 마르모 쓰고 있고, MBC는 상암에서는 도시바, 일산에서는 이 마르모, 이렇게 둘 다 일제 제품을 쓰고 있습니다. 지금 패치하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자, 조명 장면 콘솔의 패치 작업 보도록 할게요. 조명 포커싱이 끝난 후 등기구를 조명 콘솔에 패치한다. 그렇죠. 지난 아까 포커싱을 막 한다고 그랬잖아요. 그런 거를 이제 조명 그 위에 콘솔에서 스튜디오에서 조명팀장이 인터컴을 사용해서 이렇게 불러주면은 스튜디오에서 해당 조명기구의 회로 넘버를 불러줍니다. 사용해서. 그러면은 부조종실에서 조명 크루가 불러주는 넘버를 콘솔에 패치를 해요. 패치를 해서 이렇게 일목요연하게 정리를 합니다. 그래서 조명 포대를 사용해 패치 후 해당 세트의 이름을 표시해요. 여기는 예를 들어서 뭐 홍길동 방, 여기는 홍길동 거실, 여기는 홍길동 주방, 여기는 홍길동 마당, 이런 걸 다 이렇게 족보를 우리가 족보라고 하죠. 그걸 벌써 적어놓습니다. 그래서 표시된 내용을 나중에 사용하기 편하게 정리를 쫙 해놓습니다. 그런 게 일종의 패치 작업이 되겠는데, 조명 콘솔, 조명 등기 패치하는 영상 제가 찍어봤거든요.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제일 많이 들어가니까 일단 여기를 좀 몇 개 빼놔야겠어.
자, 지금은 설치된 조명기구를
여기가 지금 위에 줄이지?
네.
조명 콘솔에 지금
몇 개 나왔어, 윗줄에?
13개요.
어?
13개요.
오케이, 그 13개 위에다 쓸게, 일단은.
패치를 하고 있는 과정입니다.
네.
자, 인조집무실, 아니, 일단 물음표 해놔.
네.
자, 백키 203, 128, 203, 128.
스튜디오에서 인터컴을 이용해 조명의 아웃라이트 번호를
키라이트 208, 132.
콜을 하면 위에서
208, 132.
조명 크루가
자, 2열, 일단, 아니.
패치를 하고 있는 과정입니다.
자, 오케이. 안세트에 151번. 자, 그 다음에 여기 볼라이트라고 해서 천천히 켜줘.
음.
일단은 패치는 한 80까지만 해놔. 볼라이트 157.
그 다음에 B, 그냥 소프트라고 해서 154.
마이크를 통하여 상호 통신이 가능합니다.
B soft 154. B soft라고 해줘야 돼. 154. 자, 오케이. B soft는 아웃하고. 자, 여기, 창 패다 남겨놓고, 종민아, 창 패다 남겨놓고 여기 좀 여유롭게 좀 띄어놔.
네.
한 두세 개? 그럼 위에, 밑에 몇 개 남아?
위에 7개요.
위에? 오케이, 그럼 충분해.
아니, 그니까, 두 칸 띄고요. 세 개 띄면은 네 칸밖에 안 남아요.
네 칸? 잠깐만, 잠깐만. 일단은 여기 2열 백에다가 126번. 자, 2열 백에다가 204번. 자, 2열. 아이고. 응. 2열 소품에다가 130.
잘 보였습니까? 조명 콘솔은 누가 패치하나, 이거 제가 한번 또 정리해봤어요. 아까 패치하는 사람이 있었잖아요. 그 사람이 도대체 뭐 하는 사람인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MBC의 경우 조명 파견직이 작업을 해요. 그러니까 MBC는 드라마에 조명감독 한 사람, 사원 한 사람, 그 다음에 파견직 한 사람, 이렇게 두 사람이 근무를 해요. 그래서 이제 조명감독은 플로어에서 등기부도 매달고 포커싱을 하고, 그러면 위에서 이 파견직 사원이 조명을 계속 메모리를 합니다. 그래서 이 조명 콘솔은요, 이제 바로 위에 선배들한테 배우는 거죠. 콘솔 사용법을 숙지를 하죠. 그래서 이제 보통 한, 요즘에 애들이 젊은 애들은 빨라가지고요. 보통 한 2, 3일이면 다 배워요. 그래서 이제 근데 빨리 하느냐 늦게 하느냐 센스의 차이지 기본적으로 패치하고 이런 거는 금방 배웁니다. MBC는 상암과 일산에서 사용하는 조명 콘솔이 다르다. 그래서 아까 얘기했죠. 상암은 도시바, 일산에서는 마루모, 둘 다 일제를 사용해요. 왜냐하면은 일제가 우리나라에 좋은 국산 콘솔도 없고 일제가 신뢰도가 높아서 이렇게 일제를 많이 사용합니다. 물론 또 다른 방송사에서는 또 미제를 쓰기도 해요. 미제 ADB라는 콘솔 쓰기도 하는데 우리나라 MBC에서는 일제를 주로 사용합니다. 드라마 조명의 메모리는 쇼보다 간단하다. 드라마는 그냥 패치만 하면 돼요. 이렇게 패치만 해서 하기 때문에 쇼는 좀 복잡한데 드라마는 비교적 간단하다. 드라마를 쇼처럼 순서대로 운영하지 않는다. 조명은 드라마를 뭐 이렇게 고우 순서대로 쭉 메모리하는 게 아니라 그때그때 틀려요. 왜냐면은 요신 하다가 요신으로 할게요. 바꿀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쭉 메모리하는 거가 필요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때그때 불 켜져서 이렇게 진행을 하는 편입니다. 녹화 시 패치된 등기부를 조정하면서 진행한다. 그래서 녹화 시 패치된 거를 이렇게 켜가면서 좀 더 살리자, 적게 살리자 이런 거를 계속 녹화 장면을 보면서 이렇게 조정하는 게 위에서 저 조명 감독이 그 패치된 거를 사용해서 하는 게 조명 감독의 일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조명 콘솔 패치, 드라마 조명 콘솔 패치는 누가 하며 운영 방법에 대해서 또 얘기를 해봤습니다. 또 다음에는 또 조명의 또 다른 세계의 이야기를 또 한번 계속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세상을 환하게 비추는 남자 빛짱TV의 조명감독 김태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